우리 또 같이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일 절로 십팔 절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저희도 잘 지냈습니다. 근데 모르겠어요. 이제 또 요쪽하고 랄리하고 우리 동네하고는 다른지, 저희 동네는 한 주간 동안 거의 이렇게 일기가 좀 고르지는 않았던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몰라가지고 아주 꼼짝 않고 <laughs> 집에서 일주일 내내 거의 방에서만 있다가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주일마다 뵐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 장로님 금방 기도하신 것처럼 진짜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이렇게 우리의 곁을 떠나는 소식을 보면서 때로는 두려움도 있고요, 마음에 공포도 있고요. 또 저런 일이 나에게도 임하지 말라는 법은 없으니까 다시 또 다시 한번 새롭게 늘 조심해야 되겠다, 늘 조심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저에게도 있는데, 여러분에게도 그런 경각심을 가지고 잘 또 건강을 관리하셔서 아름답게 유지할 수 있기를 부탁합니다. 예. 어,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삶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자, 그리스도인이란 어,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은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바울 사도와 바나바가 안디옥에 가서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전파하고 이제 가르친 후에 복음을 듣고, 어, 그리고 믿고 삶이 변화된 사람들을 보면서 처음으로 그들에게 붙여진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런 호칭이었습니다. 어, 그러므로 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은 영적인 삶을 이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 붙여준 그런 사람을 가리켜서 부른 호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안타깝게도 오늘날 우리 주위에는 영적인 삶이 무엇인지, 그것이 어떤 것인지 제대로 알지를 못해서 기독교인임에도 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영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영적인 삶에 대하여 올바로 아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사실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자, 영적인 삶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영적인 삶을 사는 것이 궁극적으로는 우리를 살게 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십사 절 말씀에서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고까지 말씀을 하셨는데, 영적인 삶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곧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영적인 삶을 한번 체크해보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또 바랍니다. 어, 제가 신, 신학교 시절에 이렇게 이제, 어, 조직신학을 공부하는데요. 그 조직신학의 과목을 보면 일곱 개의 과목으로 서론에서부터 종말론까지 일곱 개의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인간론이 있습니다. 자, 인간론에서 사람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두 가지 이론이 있어요. 첫 번째는 사람이 영과 혼과 육으로 이루어졌다는 삼분설의 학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렇지 않고 영혼과 육체로 이루어졌다는 이분설이 있습니다. 둘 다 어, 틀리지는 않습니다. 어, 제가 공부를, 해, 공부를 하던 어, 천구백팔십 년대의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어보면 거의 주로 이제 제가 자라면서죠, 스무 살 때 정도 이제 들었어서 대개 목사님들 설교가 영과 혼과 육으로 이렇게 삼분설적인 설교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나 최근에 들어와서는 이제 삼분설보다도 영혼과 육체 이분설로 거의 굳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저는 삼분설을 부인하지 않지만 성경 전체적인 넓은 의미에서 보면 저는 이분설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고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흙을 빚어서 우리들의 육체를 만드셨고, 그리고 이어서 코에 생기, 즉 생명의 기운을 불어넣자 사람이 생명. 이게 무슨 말일까 하고 영어 성경을 보니까 그래도 킹제임스 버전이 그래도 권위 있는 번역에서는 이걸 어, 리빙 소울, 살아있는 영혼 이렇게 표시한 것을 제가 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 코에 생기를 불어넣자 우리는 살아있는 영혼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육적인 삶과 영적인 삶으로 나누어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육적인 삶이라고 하는 것은 먹고 마시고 자고 운동하며 활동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다 그러므로 누구나 육적인 삶을 삽니다. 자, 반면에 영적인 삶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따라 성령을 의지하며 영적으로 살고, 어, 살아가는 또 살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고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또한 그렇지 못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분명하게 말씀드리면 영적인 삶은 곧 기독교인의 삶입니다. 아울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영, 성령을 통해 보통 사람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또 하나의 영적인 세계를 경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삶을 살려고 몸부림치면서 삶의 중심이 영적인 삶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로 참된 영성이란 뭘까요? 자, 하나님의 백성, 백성인 성도들에게 참, 참된 영성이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말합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을 완전하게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해드린 유일한 분이 한 분 계신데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따라서 성도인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닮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참된 영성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하게 닮아가는 것입니다. 자, 성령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순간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계속 우리 안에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성령께서는 우리의 삶의 환경이나 여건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위해서 또한 일하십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결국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마음 안에는 지금 이 순간에도 예수님의 성품이 계속해서 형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 증거로 우리는 일상생활에서 남들과 같이 평범하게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순간순간 어, 믿, 어, 우리 어, 믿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항상 내가 오늘도 어떻게 하면 내가 믿는 우리 하나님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늘도 살 수 있지? 어떻게 하면 내가 우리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갈 수 있지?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우리 안에, 우리 마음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세요?
아멘.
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다. 이것을 신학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그런 과정을 성화, 즉 거룩해지는 과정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와 같은 현상이 바로 뭐냐? 그런 현상이 나에게 있다면 이것이 바로 참된 영성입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 믿기 전까지 그리고 믿고 나서도 육신에 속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사실 나를 지키기가 얼마나 힘이 든지 모릅니다.
바울 사도 같은 경우에도 고백하잖아요. 내가 날마다 죽노라. 매일 죽지 못하기 때문에 죽으려고 애쓰는 것입니다. 참 엄청나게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참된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를 철저히 죽이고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집을 맡아서 그분이 운영해 주시도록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마음에 손님으로 와 계시는 게 아니라 주인으로 오시게 하셔서 그분이 나를 이끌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영성입니다. 자, 그래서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종교입니다. 내가 성화되는 것도 그리스도 중심이요, 영성이라고 하는 것도 그리스도 중심이요, 그리스도인 삶 자체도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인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어느 책에서 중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런 표현을 제가 쓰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 사도께서도 보면요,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 그러기 위해서 이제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자, 우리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예수님을 생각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보면 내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나를 변화시켜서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영성이요, 믿는 사람들의 최고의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우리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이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두 번째는 참된 영성은 어떻게 우리가 그러면 분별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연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것을 구별할 수 있는지 제가 어, 세 가지로 어, 생각을 어, 하려고 합니다. 첫째는 어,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지적으로 하나님을 아는가, 우리가 얼마나 봉사하고 있는가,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 영성을 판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제일 쉽게 빠지는 약점 중에 하나가 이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큼 알고 내가 얼마큼 봉사해야 하면서 그것이 꼭 영적으로 충, 아주 성장한 사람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그러나 그런 것을 가지고 우리의 영성을 판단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흔히 신학을 많이 공부해서 어떤 사람이 학위를 받고 또 어떤 사람이 어, 공부를 많이 해서 어떤 뭔가 그런 것을 타이틀을 가지면 그 사람이 영적으로 뛰어날 것이다, 이런 사람인 줄로 알고 때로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미안하지만 예수님에 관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과 영성이 뛰어나다는 것은 반드시 꼭 비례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열심히 뛰면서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을 보고 우리는 저 사람 영적으로 훌륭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체험하고 성령께서 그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막 큰 일을 많이 하고 이름이 나고 훌륭한 것을, 어, 일들을 하면 그 사람이 영성이 대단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큰 일, 큰 일을 많이 하는 것과 예수님 닮는 것은 꼭 절대로 비례하지 않습니다. 죄송하지만 큰 일 많이 하고 사고치는 사람들은 무지하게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아주 하늘에서 땅으로 곤두박질치게 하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자, 평생을 반대로 평생을 조용히 산골에 묻혀 살면서 예수님을 많이 닮아 참된 영성을 가진 사람들이 기독교 역사 안에는 은근히 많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크게 이름을 내지, 내면서 일하지 않아도 그저 자그마한 일에 예수님을 닮는 신앙으로 묵묵히 감당하면서 복음을 위해 죽어가는 사람들이 세상 구석구석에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그분들을 모를지라도 하나님은 그, 그분들을 분명히 기뻐하셨을 거고 그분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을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행동주의를 꼭 영웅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예수님 닮아가려고 최선을 다해서 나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 사람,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고 그것이 바로 참된 영성이라는 겁니다. 뭔가를 막 이렇게 보여주고 나타내고 내가 이런, 이런 게 아니라 작을지라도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한 번이라도 순종할 수 있을까? 이렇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영성이라는 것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 개인적으로 얼마나 친숙한가 하는 친숙함을 가지고 비로소 우리의 참된 영성을 판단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참된 영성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는 친밀하고 친숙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해요? 아빠, 아버지라 부를 만큼 친숙한 사람이야 말로 진짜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고 그 사람이 영적인 사람인 겁니다. 한번 여쭤볼까요? 혹시 이렇게 하루를 살아가면서 어떤 일이 있을 때, 또 어려울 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아버지, 아버지 나 이거 어려워요. 아버지, 아버지가 이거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아버지, 나 이거 감당 못하겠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진짜 영성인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 보시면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참된 영성이에요. 하나님을 향해서 이와 같은 모습. 그래서 참된 영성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과 친숙하고요, 그분의 말씀, 즉 하나님 말씀과도 친숙하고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도 친숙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순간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도 친숙합니다. 근데 조금만 어려워도 하나님 나 이거 어려워요. 하나님 나 이거 너 내가 잘못했으면 하나님 제가 이렇게 바보 같다고 이런 실수했어요. 하나님 주의 보혈로 저 씻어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늘 이렇게 하나님과 모든 일에 친숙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더 깊이 친숙할수록 아들이 아버지를 닮아가듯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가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실제로 영적인 참된 영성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친숙하셔야 합니다. 친밀하셔야 합니다. 아멘. 그래요. 세 번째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예수님을 닮았는가 하는 것으로 우리의 참된 영성을 또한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참된 영성은 우리가 주님을 얼마나 닮았는가 이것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요. 이것은 참된 사랑을 나누는 두 부부가 마치 서로 닮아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친숙할수록 보세요. 부부는 더 깊은 사랑과 교제를 나누게 되고 마침내는 어떻게까지 된다고 하지요? 우리는 얼굴은 아무리 같이 닮을래든 제가 원판 잘 못생겨가지고 닮아지지가 않는 것 같은데요. 얼굴도 닮는다고 하고요. 성품도 닮는다고 하고요. 심지어는 뭐 식성도 닮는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어봅니다. 어떻게 이제 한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오십 년 막 살아보시니까 닮아가시는 것 같아요. 아직도 삐그덕거리세요. 아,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요, 권사님 최고입니다.
<laughs> 만약 우리가 영적인 사, 영적인 신앙인인지 아닌지 또는 어느 정도 영적인지 정말 알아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한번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정말 잘 알고 있는가? 둘째는 내가 예수님을 얼마나 정말 사랑하는가? 셋째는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지금 닮아서 내 안에, 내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들이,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는가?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진정한 소원은 성경에서 말씀하는 참된 영성을 소망하고 자꾸 개발하려고 애를 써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영성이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더 진, 이렇게 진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세, 뭐, 큰 세 번째로 성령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과연 함께 하실까요? 자, 우리 North Carolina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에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어, 우리 교회에서는 한 번도 제가 이런 적은 없었는데, 제가 가끔 한 번씩 음, 성도님들에게 우스갯소리로 여쭤보면, 어, 목사님, 그 다음은 장로님, 그 다음은 권사님, 이렇게 대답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laughs> 다 틀리셨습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과 다 함께 하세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바울 사도께서 고린도 교회 성도님들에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은 목사에게만, 그리고 장로님에게, 권사님에게, 집사님에게 이게 아니고 모든 사람에게 성령은 함께 하십니다. 심지어 어린아이한테 신앙을 고백하며 예수님을 믿는 아이들에게 성령은 함께 하십니다. 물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재하시되 얼마만큼 성령께서 내 삶을 점령하셨는가, 물론 이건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 만약 내 가슴 속에 질투와 분노와 욕심과 같은 것들이 꽉 차 있다라고 하면 성령께서 활동하기가 굉장히 그분 안에서는 어려울 것입니다.
자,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리 마음속에 욕심, 악독, 아니면 뭐 분노, 질투 이런 것들을 자꾸 내버려서 우리를 비워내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더 강하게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내 안에 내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에베소 사 장 삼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지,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 다음으로 성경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하, 임하시고 함께 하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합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곧 성령의 감화로 기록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 말씀을 열심히 읽고 상고하며 그것만 잘 알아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대부분 알 수가 있고요. 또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제 아는 것을 가지고 그 뜻을 따라 살려고 몸부림칠 때 성령께서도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안에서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참된 영성을 소유한 사람들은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점점점 어떤 모습으로 가야 하느냐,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닮는 마음을 갖는 것, 바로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야 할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삶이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삶 속에 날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가운데서 늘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멋진 신앙이 되어서, 신앙인들이 되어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한, 성숙한 그런 영적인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참된 영성을 소유하실 수 있는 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지어주실 때 육체와 우리 안에 생기를, 생명의 영을 불어넣어 주어서 어, 영혼을 가지고 이렇게 살 수 있는 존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삶에 대해서 사람들이 게으르고 영적인 삶에 대해서 관심 없이 육적인 삶에 더 많이 치중하는 것을 우리가 또 경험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하나님이 이 두 성품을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어느 것 하나 우리가 부주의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육이 건강한 것처럼 또는 우리의 영이 건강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온 성도님들에게 육도 건강하게 해주시고 영도 건강하게 해주셔서 육적인 것과 영적인 삶이 밸런스가 아름답게 이루어져서 우리의 삶이 주님 보시기에도 아름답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는 이런 멋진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될 수 있게 우리에게 한 우리 성도님들과 종에게 축복해 주셔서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세상에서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는 멋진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나님 남은 생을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